초보자분들도 많고, 그리고 또 이제 컨설팅 컨텐츠라면은 가장 많은 질문들이 많은데 좀 정리를 해봤어요. 질문들을 정리했다기보다는 그분들이 생각하는 게 다 포함되어 있는 이런 내용인데, 자, 일단 캐릭 육성 순서에 대한 부분이에요. 육성 순서에 대한 부분. 첫 번째, 그러니까 제일 처음 완전 초보 땐 초보자 가이드 참고하시면 돼요. 그냥 무조건 메인 퀘스트 밀고, 그리고 이제 옵션 어떻게 맞추라는 거, 그리고 지식계라는 거 맞추면 되고, 자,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지나가지고 투력대에 따른 이제 네, 추천 사냥터 2900 정도, 2800, 900부터는 크론성 입구. 크론성 입구 가시면은 이제 그 누아르 장갑도 드랍이 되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사냥을 하면 되고, 좀 투력 좀 올리셔가지고 3100 정도가 된다면은 이제 크론성 순찰로랑 크론성, 그리고 3800, 800 정도 이상부터는 이제 최소예요, 최소. 최소 투력이니까 좀 더 올리면 좋겠죠. 투구족. 네, 투구족 가시면 좋고요. 4100부터는 엘릭사원. 네, 가시면 좋고, 이제 4800이 넘어가시면서는 소산, 그리고 5500 슐츠 이렇게 많이 가는데, 사실 중간중간에 투력을 빨리 올리는 거는 본인들이 나이트메어, 뭐 나이트메어 만샤, 나이트메어 신전, 나이트메어 마녀 등등을 가서 최대한 은하를 파밍을 많이 하면 그만큼 유리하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샤카투에 대한 부분인데, 일단 요거를 이렇게 투력 올리시면서 무조건 아이템을 맞추는 데 집중하셔야 돼요. 아이템을 맞춘다. 그러니까 원소켓템을 투소켓, 투소켓으로 올라갈 때 어떻게 하라 그랬죠? 초보자 가이드 보시면은 공속, 그러니까 장갑은 공속, 투구는 치명, 신발은 이속이 플러스가 되는 아이템들을 위주로 투소켓 만듭니다. 만들고 쭉쭉쭉 올리면서 무기, 그리고 보조무기, 그리고 갑옷, 그리고 신발, 장갑, 투구 순서로 징그룬을 만들면 돼요. 왜냐면은 무기 보조는 딜에 들어가는 거니까 제일 중요하고, 그리고 왜 갑옷 그리고 신발이냐, 신발, 일단은 징그루닐의 신발에 이속을 박아야 되기 때문이고, 장갑 같은 경우는 공속을 박아야 되기 때문인데, 투구 같은 경우는 사실상 네, 큰 의미는 없어요. 나중 맨 마지막에 맞추면 되고, 갑옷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갑옷을 보시면은 각인을 어떤 걸 박냐면 이런 식으로 방어력을 많이 박죠. 방어력을 많이 박는데, 갑옷의 각인을 보시면 네, 이동 속도가 있어요. 이동 속도를 처음에는 이제 올릴 방법이 많이 없거든요. 액세서리 아니면은 많이 없어요. 그래서 초반에는 방어력 말고 이동 속도를 이제 박으셔도 상관없어요. 각인을. 이동 속도를 박으시고 나중에 이동 속도가 넘치게 되면은 그때 이제 방어력을 바꾸시는 것도 이제 초보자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 그렇게 징그루닐 풀 세트을 제작을 하고, 그 다음 단계가 딴 거 뭐 악세할까요, 뭐 할까요 많이 물어보시는데 무조건 40강. 네, 은하 모아서. 이건 뭐냐면 여기 상점 가시면 있어요. 여기 상점 가시면 돌파 상점에 은하 상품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가시면 흑결정 무기 14개짜리, 그리고 뭐 방어구 28개짜리. 기본적으로 이 두 개는 6천만원에서 모아서 매일매일 구매해 주시면 좋고, 뭐 여유 되시면 이까지 해가지고 먼저 올 40강 위주로 하는데 스톤으로 하는지 뭐 하는지 뭐 잘 많이 질문하시고 몇 강부터 하는지 물어보시는데 한 25강부터 그냥 흑결정 박아도 돼요.
박아도 되니까 일단은 진구른일템을 맞추면서 기본적으로 처음에 투력 올리는 가장 빠른 방법은 장비 강화 올 40강을 하는 거예요. 뭐 악세를 강화한다 또는 뭐 초밥을 노린다 뭐 여러가지의 루트가 있을 수 있겠지만은 가장 중요한 거는 무조건 모으는 은하로는 액세서리나 이거 다 제끼고 장비 강화 올 40개 강화에 집중하면서 이 40강을 만들면서 올 진구르니까 딱딱딱 맞춰주면은 아마 투력이 5000대가 넘어갈 거예요. 5000대가 넘어갈 거기 때문에 그때쯤 되면 이 정도 갈 수 있을 거고. 자, 여기서 이제 물어보실 질문들이 악세는 어떻게 하냐, 뭐 신화를 맞춰야 되냐 심연을 맞춰야 되냐 물어보시는데, 위에 단계가 진행되는 중간에는 그냥, 아이고 우리 또 신발끈님 감사합니다.
신발끈 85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네. 자, 그리고 진행되는 중간에는 여기 그냥 액세서리는 뭐 그냥 전설템도 상관없어요. 전설템이든 뭐 신화템이든 공격속도 20% 맞추는 용으로 대충 끼면 돼요. 나중에는 투력이 많이 의미가 없고, 네, 악세는 투력이 많이 안 오르기 때문에 초보자 가이드에 보시면 제가 이제 공속, 이속에 대한 중요성을 많이 말씀드렸는데, 공속만 맞추면서 위에 있는 장비만 먼저 맞추면 된다. 단! 이 진구르니 풀셋과 40강이 끝나면 그때부터 은하를 어디에 쓰냐? 은하를 모아서 2개의 심연 악세, 3개의 신화 악세 세팅을 하시면 좋아요. 투력이 제일 많이 오릅니다. 장비 악세 공명이 있어가지고 2 심연 악세와 3 이제 신화 악세를 세팅하시면 제일 베스트예요. 그쵸? 그때 그러니까 은하를 뭐 위에 말씀드린 대로 뭐 슐츠 이런 데 가면 이제 소산 슐츠부터는 상자가 나와서 많이 이제 은하를 또 많이 모을 수 있고, 나이트메어를 계속 신경 써주면서, 그리고 매일매일 이제 영지 6단계를 빨리 올려가지고 매일매일 하는 그 월드 경영, 그리고 매일매일 하는 용땅 이벤트 이런 거 다 챙기시면서 은하를 모아서 2심연 학세 그리고 3신화 학세를 세팅해 주시는 게 기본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신화 학세는 어떤 걸 골라야 되냐? 검은 눈물 학세면은 이제 이동 속도가 붙어있어, 악세에. 그러니까 신화 악세를 맞출 때 뭐 오거 반지라든지 이런 거보다는 이제 검은 눈물 세트를 끼시면은 공속도 그 심연 악세가 두 개 공속이기 때문에 공속도 맞출 수가 있고 이동 속도도 맞출 수가 있으니까 이쯤 되면 이제 갑옷에 있는 각인을 방어로 바꿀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여기까지 기본이에요. 초반에 쭉 올려가지고 샤카투로 진구르니 풀세트를 만드는 걸 기본으로. 두 번째, 첫 번째 올인할 거는 그 장비 강화 먼저. 그때까지 악세는 대충 쓰다가 세 번째 2심연 악세, 3신화 악세 세팅까지 하는 게 제가 볼 때는 현재 검은 사막의 기본입니다. 강화는 상관없어요. 그냥 강화는 상관없이 그냥 심연 악세 2개랑 신악세 3개를 맞추면 됩니다. 이렇게 맞추고 뭐 각인도 박아주시면 좋겠죠. 자, 여기까지 하면 거의 한 5500? 네, 이때부터 토벌 구간이에요. 이제 유튜브 보시면 토벌의 중요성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토벌이 사실은 토벌 지식이 보시면 보통 이제 고수들은 토벌 지식이 높아요. 어느 정도가 되냐면은 지식을 보시면은 우두머리 지식이 이 정도가 되죠. 근데 보통 이제 초보분들이 보면은 500, 400 이래요. 근데 보통 대충 이 토벌이 100 정도 차이에 지식이 한 600, 60 정도 차이 난다 보면은 만약에 토벌 500인 사람이랑 1100인 사람은 거의 한 600이 넘는 투력 차이가 나는 거예요. 600이 넘는 게 아닌가요? 한 300이 넘는 투력 차이가 나는 거죠. 300이 넘는 투력 차이가 나는 거기 때문에 이 구간까지 완료된 이후에는 토벌권을 그냥 비싸더라도 구매하셔가지고 토벌 지식을 올리는데 집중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케이? 토벌 지식으로 집중하시는 게 좋고, 토벌할 때 돈이 모자란다? 유튜브에 토벌의 중요성 보시면은 돈 수급하는 거 나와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하면서 이제 아까 40강 된 장비들은 중간중간 계속 이제 업그레이드를 통해 가지고 뭐 이제 43강 정도, 그러니까 내가 무과금이면은 43강 정도, 저 돈을 좀 과금하시는 분들은 44강, 뭐 좀 많이 하시는 분들은 45강, 6강까지 도전할 수 있겠죠. 43강까지를 가이드로 잡으시고 토벌 구간과 더불어서 43강까지 위주로 강화를 해주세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보스템 구간이에요. 심연 아이템 구간이죠. 이때부터는 이제 이까지 빡세게 했다면 지금부터 심연템 구간, 심연템 6개를 다 맞추고 나면은 이제 과금 구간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솔직히 뭐 설명해드려도 지금은 의미가 없으니까 이렇게 차례대로 하시면은 네, 요 정도만 가이드만 따라서 와도 충분히 잘 성장하실 수 있으니까 자세한 질문은 방송에서 하세요.